시인의 말처럼 무진장에는 눈이 무진장 많습니다. 눈꽃이라고는 눈꽃 빙수면 감지덕지요. 일 년 가도 한방눈은 고사하고 진눈깨비 구경도 힘든 남쪽 나라. 그곳에서 무진장의 겨울 풍경은 새로운 구경, 새로운 세계임에 틀림없습니다. 무주, 진안, 장수, 무진장을 하나로 묶는 것은 높은 지형입니다. 무진장 안에서도 가장 높은 무주로 가는 길. 저기 덕유산 봉우리가 희끗희끗하다면 오늘 여행 해피엔딩을 기대해 볼만 합니다. 높이 천육백십사 미터 덕유산은 남한 땅에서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다음으로 높은 산. 넓기는 또 얼마나 넓은지 여기 전북 무주와 장수를 넘어 경북 김천, 경남 거창과 함양에도 발을 걸치고 있습니다. 자, 오긴 왔는데 저 높은 봉우리를 어찌 오를까? 거칠 것 없는 저 스키어들을 보며 쭈그레지려는 찰나, 이름처럼 덕이 많은 덕유산은 이 허약한 영혼들을 곤돌라로 품어주었습니다. 자, 이 관광 곤돌라를 타면 덕유산 정상의 턱 밑 설천봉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곤돌라, 맘마미아, Buongiorno. 그런데 가면 정말 눈꽃이 있긴 할까? 상고대라는 게 있다던데 다 녹은 건 아닐까? 발 아래 저 깡마른 나무들을 보니 나를 잘못 잡았나 싶다가도 해발 천이백 미터를 기점으로 조금씩 조금씩 설국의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덕유산 설천봉. 보이는 건 눈이요, 느껴지는 건 추위니 춥고 춥고 또 춥습니다. 그럼에도 애국가에서나 보던 저 고사목을 보자니 절로 발걸음이 옮겨집니다. 살아서 천년, 죽어 백년 간다는 저 고사목은 어느 국회의원보다 품위가 넘칩니다. 지금부터 만날 풍경은 순전히 운에 좌우됩니다. 추울수록 아름다움이 깊어지는 덕유산의 겨울. 새벽에 내린 이슬이 여전히 하얗게 얼어붙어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내린 눈도 햇살에 항복하지 않고 여전히 꽃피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참 잘 왔습니다. 덕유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향적봉으로 가는 길은 눈꽃 터널 말고는 다른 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바람이 매서운 만큼 눈앞은 맑아지니 어떻게 이 추위를 탓할 수 있을까요? 하얗고 파란 풍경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사진을 찍는 일, 그리고 추위를 견디는 일. 사람들의 소원이 하나하나 쌓인 이곳이 바로 덕유산의 최고봉 향적봉입니다. 짧은 산행, 긴 여운, 그리고 먼 풍경.
따라서 따끔히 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기대감을 갖고 출발했지만 눈꽃이 다 떨어진 날도 하늘이 흐린 날도 있을 것입니다. 꽁꽁한 두 볼을 감싸고 허벅지를 두드리면서 뭐하러 여기까지 왔나 한심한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산은 바꿔줄 생각이 없습니다. 어느 날은 매몰차게 돌아가라고 할 겁니다.
조금씩 거리 그 위로 그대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계절
기대하면 실망하게 만들고 포기할라 치면 선물을 주면서 마치 인생이 그러하듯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내 모든 것.